Monkey bye. 아. 아. <laughs> 잘했어.
안녕하세요. Zio Mom입니다. 어, 여기가 화장실인 게 티가 나죠. 예, 욕실입니다. 화장실이라고 하면 <laughs> 욕실인데, 어, 원래는 어, 창밖 쪽에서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빛번짐이 너무 심한 거예요. 가장 선명하게 나오는 곳을 찾다 보니까 욕실입니다. 어, 저는 어, 런던에 비행을 왔고요. 휴가 전이에요. 어, 그 휴가 전에 어, 제가 립스틱이 굉장히 진하죠. 빨간색. 어, 저 아줌마는 왜 저렇게 빨간 립스틱을 바르고 영상을 찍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어, 이거는 저의 유니폼 화장입니다. 우리 회사에서 정해주는 그 standard가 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비행 그 pickup time이라고 하거든요. 이제 호텔에서 버스가 와서 우리를 어, aircraft 쪽으로 데려다 주는 어, 그 시간이 다가오고 있어가지고 제가 급하게 영상을 찍느라 이렇게 빨간색 립스틱을 발랐습니다. 아, 머리도 이렇게, 네. <laughs> 저 이거 하는데 이 분도 안 걸려요. 예, 너무 오랫동안 이 직업을 하다 보니 직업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네. 제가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어, 요번에 한국의 서울 멀트 비티씨 센터에 가서 어, 지오의 이 차 뇌파 치료를 시작하기 때문에 어, 이 영상을 갑자기 찍게 됐습니다. 어, 그 전에 제가 이제 비행도 해야 하고 또 휴가 전에는 굉장히 비행을 많이 주거든요. 그래서 하, 너무 피곤하고 이래서 완전 쓰러져서 항상 피곤에 쩔어 있어가지고 영상을 미루고 미루다가 어, 지금 갑자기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어, 원래 제가 대구 선생님에게 육 주간의 일 차 멀트 치료를 했었죠. 멀트가 아니고 TMS 치료죠. 이 차 치료에 해당되는 어, 이 TMS 치료는 비티씨에서 받기로 어, 결심을 했습니다. 어, 이유는 비티씨를 가보고 싶기도 했고 또 이제 서울에 생긴 걸 예전부터 알고는 있었어요.
어, 그래서 한번 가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저희 시댁이 서울에 있어서 어, 꽤 가깝습니다. 그래서 꽤 가까운 쪽에 있어가지고 어, 여기서 가면은 저희 시어머님께서 말씀하시기로는 어, 뭐 드라이브에서 십오 분, 십 분 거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좋다. <laughs> 일단 체재비를 아낄 수가 있으니까 어, 좋다 이렇게 생각해서 이 주에 어, 치료를 예약을 제가 한 두 달 전인가 한 달 전에 했습니다. 어, 이것도 준비하느라고 굉장히 바빴고, 이번 멀트 치료를 하면서 사실 하나 더 계획한 것이 있어요. 이제 그거는 제가 여기서 밝힐 수는 없을 것 같고, 제가 허락을 받고 괜찮다고 하시면 그때 공개를 하겠습니다. 어, 왜 이 주냐? 어, 멀트 치료를 할 때 이 차를 보통 사 주로 잡는 분들이 많거든요. 지호가 팔월 달에 그 일 차 TMS 치료를 마쳤기 때문에 지금이 딱 육 개월 되는 시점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 멀트에 대한 여러 피드백을 어, 제가 물어서 <laughs> 리서치를 했는데 어, 육 개월에 이 주씩 받으면 되겠다. 물론 제가 그냥 무작위로 결론을 낸 건 아니고요. 제가 이런 결론을 내기까지 어, 저도 좀 많이 알아봤었고, 그리고 이제 경험자 그 가족분들의 이야기를 듣기도 했고, 이번에는 서울 비티씨에서 이 주간의 치료를 받기로 했고, 어, 큰 이변이 없는 한 육 개월에 한 번씩 멀트 치료를 받을 거예요. 일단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보통 제 주변에 친한 지인들 중에서 이제 아이가 오티즘이 있고 멀트 치료를 받으신 분들이 거의 백 퍼센트인 것 같아요. <laughs> 지인이 별로 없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 이 분들의 그 피드백을 이제 후기를 종합을 해보면 어, 이 텀이 가장 효과적이고, 그 이 차 멀트 후에 어, 아이의 그 발달을 어, 정말 눈으로 잘 확인할 수 있는데, 이게 일 차를 받을 때랑 약간 결이 다르다고 해서 사실은 약간 기대가 돼요. 지호가 멀트 치료를 받고 어, 여러 가지 좋은 변화들이 나타났어요. 항상 아이를 거의 매일매일 보다 보니까 음, 어, 이런 부분은 바뀌었구나. 제가 이제 영상에서 짜르륵 소개를 해드릴 텐데, 그렇다고 해서 아이가 어떤 그 오티즘적인 특성들이 소거됐다, 완전히 소거돼서 아이가 너무 멀쩡해 보인다, 뭐 이런 것까지는 아니고요. 눈 맞춤도 꽤 많이 올라갔다가 또 다시 떨어지고, 어, 뭐 하여간 그래요. 그래서 요번에 그 지오 학교의 선생님과 제가 면담을 했었는데, 어, 학교 선생님께서 은연중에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제 별로 아이가 고기능이다, 저기능이다 이런 생각을 잘 안 하고 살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바쁘기도 하고 또 거기에 물론 의미를 부여를 하지만 그거를 막 제가 고민하고 이런 수준은 아니에요. 아이가 어느 정도 발달 단계가 많이 올라오면 그때 발달 검사를 다시 해야겠다 이런 생각은 하고 있는데, 뭐 아이가 완전히 고기능이다, 우리 아이는 어, 오티즘 아이들 중에서도 뭐 중간이다, 아니면 미치다, 뭐 이런 생각을 잘 안 하고 살아요. 근데 요번에 선생님께서 어, 지호는 고기능 아이니까 이렇게 그냥 단정지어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얼떨결에 우리 김지호는 어, 고기능 오티즘을 가진 <laughs> 아이로 학교에서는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막 말을 너무 잘하거나 뭐 이런 거 절대 아니고요. 특히 이제 아이가 학년이 이제 초등학교 일 학년이죠. 두바이에서도 똑같이 초등학교 일 학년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조금 있으면 이 학년으로 올라가겠죠. 공부가 확실히 어, preschool 때, 그 다음에 유치원, kindergarten 때보다는 어, 수준이 좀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아, 학교 공부를 따라가는 것도 굉장히 힘이 듭니다. 그렇지만 제가 아이에게 어떻게 보면은 의학적인 쪽에서 뭔가를 해줄 수 있다는 게 저는 사실 굉장히 감사드려요. 물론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기는 하죠. 어, 저희한테도 이제 굉장히 큰 돈입니다. 제가 항상 <laughs> 멀트를 할 때마다 말씀드리지만, 아, 진짜 멀트는 왜 이렇게 비쌀까요? <laughs> 이게 언제 보험이 될까요? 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어, 뇌파 검사는 이제 그 보험 처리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미국은 이제 멀트의 그 비티씨 치료라던가 뇌파 치료를 어떤 치료의 한 일종으로 받아들이는 것 같기는 합니다. 이제 일단 오티즘 아이들의 뇌파가 다르다는 거. 그리고 이제 이거를 치료를 함으로써 유의미한 변화가 나타난다. 여기까지는 보험은 안 되는 것 같지만 그 뇌파 검사를 한다는 거 자체에 보험이 적용이 된다는 얘기는 어, 오티즘 아이들의 뇌파가 정상 뇌파랑 다르다는 걸 일단 인정을 한 거죠.
그래서 네, 제가 아마 이 영상을 올릴 때쯤에는 한국에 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설날이죠. 구정. 네. <laughs> 구정에도 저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이월 구일이거든요. 이거 오늘 딱 연휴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네, 저는 치킨 커리를 먹었어요. <laughs> 인도식 치킨 커리. 맛있더라고요. 호텔에서 룸서비스로. 런던이 요즘 굉장히 위험해가지고 밖에 나가는 거를 권장하지 않더라고요. 며칠 전에 저희 항공사는 아니고 영국에 베이스를 둔 그 브리티시 에어웨이즈의 기장님이 슈퍼마켓을 갔다가 어, 할머니 한 분을 도와주다가 어, 칼에 찔린 어, 그 할머니가 아마 바람제비셨던 것 같아요. 바람제비였다는 말이 맞겠죠? 바람제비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갑자기 뭐 괴한들이 와서 뭐 손목시계도 가져가고 칼로 질러서 중상을 당했다 뉴스가 있었습니다. 제가 그 뉴스를 보고 아, 절대 나가면 안 되겠구나. 어, 비도 오고 추적추적하고 저는 이제 이 비행 끝나면 한국 가야 되니까 좀 쉬어야겠고 안 나갔습니다. 그리고 어, 화장을 해야 하는데 제가 아, 너무 요즘 피곤해서 화장을 안 하고 어, 제가 영상을 찍는 날은 비행 전입니다. <laughs> 항상 업무가 있는 날 어, 영상을 찍고 어, 비행을 갑니다. 아니면 비행에서 돌아왔거나. 네. <laughs> 그 서울에서 또는 인천에서 또 김포 쪽에 하나 또 생겼더라고요. 이 비티씨에서 치료를 예정하고 계시는 분들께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어, 지호는 만 칠 세니까 어, 멀티 치료를 받는 아이들 중에서도 나이가 좀 많은 편이에요. 맞나? 어, 맞는 거 많을까요? <laughs> 보통 이제 만 삼 세가 넘어야 치료를 하고 보통 만 오 세 뭐 요 정도의 치료를 굉장히 많이 하는 것 같고 지호는 좀 나이가 됐죠. 그래서 어, 아이가 나이가 좀 있는데 어, 과연 치료를 받을 만한가 저도 모릅니다. 그래서 어, 이 리뷰를 좀 많이 해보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됐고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고 또 여러분이 이 차 멀티치료 저희 비디오를 보면서 좀 도움이 되시는 분들이 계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제가 다음 멀트 이 차 비디오에서 어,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t's literally written on.
Zio, go around again.
배고피, 배고피, 배고파. 배고피, 커지시 포티, follow the way, come three forty, forty, two, one.
Good, Zio.
Okay, Zio, read it.
Deep in the forest,
Uh-huh.
is it lived?
Lived
Is it three bears?
three bears. Okay, you just read again.
Deep in the forest lived three bears.
Uh-huh. Uh-huh.
There was big father, father bear, middle-sized mother bear,
Uh-huh. Uh-huh.
and tiny little baby bear.
Mm-hmm. All right. Who lives in the forest? Who lives in the forest?
Father bear, our mother bear,
Good job. And? Uh-huh. And?
baby bear,
Good job. Right. Where do, where do they live?
deep in the forest.
Awesome. Okay, second one. Read it.
Right and
Uh-huh.
할머니한테 보여주자요.
a puppy bear.
지호야, mommy said don't scream. 에?
No.
그럼 돼, 안 돼?
그러면
그럼 안 돼. 엄마한테? 어?
I don't like.
You don't like about what? She's sweating now. 응? 그럼 돼, 안 돼?
그런데
음. 이거 외에도 어 약간 제가 놀랬던 거는 그 엄마나 아빠 표정을 읽으면서 눈치를 보는 일이 생겼어요. 얘가 이제 표정으로 분위기를 알아차리는 거예요. 엄마가 화가 났나? 나를 용서를 해줄 것인가? 어, 애교를 부려서 어, 엄마의 화를 좀 풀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애가 하는 것 같아요. 이제 그런 모습들이 보이는 게 사실은 TMS 치료 이후에 가장 도드라진 제가 놀랍다고 생각하는 변화예요. 어, 그런 표정을 읽고 분위기 파악을 하는 건 그 오티즘의 반대 방향이잖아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사회적인 행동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늘어났고, 이게 TMS 치료 덕분인지 그것 외에도 많은 치료를 하기 때문에 어, 어쨌든 이런 양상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차 멀티 치료도 잘 종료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cat, no, mommy, cat. No.
지호야, are you done?
Mommy, cat.
지호야, are you done?
No.
No? Mommy, open the door?
Mommy, chicken.
지호, mommy, open the door?
I don't like.
You don't like?
Mommy.
Okay, sure.